전관방송 시스템을 이끌다. 인켈 PA 듀오. 인켈 피에이의 듀오 시리즈 전관방송 시스템은 인켈 피에이의 브랜드 모델로 개발된 시스템으로서 자유로운 시스템 구성 설계, 비상 상황에 효율적으로 대처하는 높은 안정성, 사용자의 편의를 위한 세심한 기능, 그리고 고품질의 음향을 만드는 고품격 디지털 방송의 전관방송 시스템입니다. 최적의 상황을 만들기 위한 최신 기술들이 접목되어 있으며 기존의 방송 시스템에 몇 가지 기기만을 교체하여 디지털 방송 시스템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메인 컨트롤러는 화재 접점 최대 마흔여덟 개 혹은 아날로그 리모트 마이크 최대 세 개까지 연결 가능합니다. 화재 시 자동으로 감지하는 기능이 있으며 피씨 소프트웨어인 디엠에스 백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백업 저장하여 피씨 에러나 고장 시 복원이 가능합니다. 오디오 매트릭스는 오디오 매트릭스 믹싱 디지털 장비입니다. 각 오디오 입출력에 대한 볼륨 조절과 이퀄라이즈 조절이 가능합니다. 디지털 릴레이 그룹은 이 선식 및 삼 선식 방송이 모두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고 최대 여덟 개까지 확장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디지털 리모트 마이크 라우터는 마이크를 장비당 여덟 대까지 연결할 수 있고 최대 세 대까지 확장이 가능하며 입력 단자에 대한 우선순위를 설정할 수 있어 일원화 방송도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리모트 마이크는 열여섯 개의 매크로 지역을 선택하는 스위치가 있고 네 종류의 차임이 내장되어 있으며 오토 차임 모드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디지털 라인 인터페이스는 메인 컨트롤러와 피씨를 이어주는 장비입니다. 이 기기는 유에스비 단자를 통하여 통신이 가능합니다. 피씨 소프트웨어는 듀오 시리즈를 피씨에서 손쉽게 운영하고 설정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각 채널마다 독립적인 볼륨과 이퀄라이즈 컨트롤이 가능하며 피씨 음원 방송 및 실시간으로 사운드 모니터링을 통해 음향의 세심한 관리가 가능토록 합니다. 비상 상황 발생 시 방송 우선순위에 따라 비상 마이크, 화재 방송, 예약 방송, 리모트 마이크 방송, 비지엠 방송 순으로 방송이 시행됩니다.
다운화 방송의 경우 기존의 일원화 상태에서 일부 장비의 추가로 간편하게 다운화 설계가 가능합니다. 다운화 방송에 따른 별도의 프로그램을 숙지할 필요 없이 듀오 시리즈 피씨 소프트웨어로 다운화 방송을 함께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인켈 피에이는 국내외 유수기관에 이미 구축되어 높은 인지도와 만족스러운 시스템 운영으로 많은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아날로그와 디지털을 함께 지원하는 기술을 최초 구축한 인켈 피에이만의 경쟁력으로 전관방송 시스템을 선도하겠습니다. 전관방송 시스템을 이끌다. 인켈 피에이 듀오.